새벽 안개 속 금빛 궁궐. 조선시대 기와와 단청이 아름답다. 고요하고 웅장한 모습이 평화로워 보인다. 새벽 궁궐의 고요를 깨뜨린 건 한 가지 소식이 있었다. 주변에는 은은한 햇빛이 감돌고 비어있는 옥패 진열대에 남은 건 비단 조각뿐이다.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옥패가 사라졌다. 화려한 비단 한복을 입고 궁중 화랑을 뒤로한 채 중전이 놀란 표정으로 시녀를 부른다. 중전마마의 얼굴은 창백해져 있다. 달빛 아래 궁궐 담장을 넘는 검은 갓을 쓴 인물, 긴 그림자가 땅에 드리워진다. 그날 밤 누군가 궁을 빠져나가는 그림자가 목격됐다. 조선시대 금군들이 횃불을 들고 궁궐 복도를 달리며 추격이 시작됐다. 금군들이 움직였지만 발자국은 이미 사라진 뒤였다. 조선시대 역관이 촛불로 비치는 떨리는 손으로 밀봉된 봉투를 누군가에게 내민다. 역관이 한 장의 편지를 내밀었다. 편지 위에 번진 먹물 촛불 아래 흔들리며 글씨가 나타난다. 옥패는 왕의 명으로 숨겼다. 그 편지엔 왕이 직접 옥패를 숨겼다는 글이 있었다. 구중궁궐 깊은 지하 돌벽 사이에 빛나는 옥패는 곁에 놓인 청동 상자 옆에 놓여있다. 궁궐 지하 아무도 모르는 방에서 옥패가 발견됐다. 붉은 용포 금빛 왕좌에서 일어난 왕이 엄숙한 표정으로 신하들 앞에 서 있다. 왕은 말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거짓이 필요했다. 궁궐 밖 비오는 길에 버려진 역관의 갓. 흐릿하게 사라져가는 발자국만이 진실을 알려준다. 하지만 진실을 전한 역관은 그날 이후 보이지 않았다.